브이로그 찍고 싶은데 혼자 말하고 다니는 거 민망하니까 그냥 걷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그랬거든요. 유튜브 할 거 없으면 집 앞에 걷는 거라도 찍으라고. 지금 집 앞은 아니고 되게 멀리에서부터 걸어가고 있어요. 꽃이 진짜 예뻐요. 이게 억새인가? 이거랑 잘 어울려서. 이제 이 두 번째 다리를 건너서 개천이 아니고 길가로 갈 생각이에요. 짜란! 뭔가 날씨가 19도라는데 19도가 아닌 것 같아요. 한 25도 정도? 한 장 없이 새파랗습니다. 초록초록해. 이렇게 반짝거리는 거 굉장히 이뻐요. 사진, 영상으로는 안 나오네요. 반대쪽 길은 빨간 꽃이 피어있네요. 살 타는 걸 너무 싫어해서 긴팔을 이렇게 입었어요. 더운데. 화질 뭐야? 화질 너무 좋잖아. 이제 인도를 쭉쭉쭉쭉 갈 거예요. 저도 처음 걷는 길이라서 어딘지 잘 모르는데 지도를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르고 단지 내로 들어와서 길을 잃어버렸어요. 근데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 너무 한적하고 좋네요. 드디어 길을 찾아 나왔는데요. 저기 멀리 제가 아는 길이 보이는데요. 너무 배가 고파서 집 가서 밥을 먹겠습니다.